안녕하십니까. 법구경 법구비경 제36회차, 오늘은 쌍요품 가운데 제3장에서 6장 자신을 되살피는 일에 힘쓸지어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의 삶은 분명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찾아야 하리라는 생각이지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두려움은 목적 없이 사는 일이 아닌가 하는데, 우리는 우리 삶의 의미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행복과 기쁨을 만끽해야 할 것이죠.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길은 오직 자신의 재능에 충실하는 것이고요. 자기 자신 삶의 진정한 해답을 타인에 의하여서는 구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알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야 될 것이에요. 기회나 성공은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속삭이는 것이고요. 자신의 이상과 목표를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 밖의 다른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이 너무도 고통스럽게 여겨지게 될 것이라는 생각이죠. 우리는 세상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돼요. 언제 어디서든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도록 자신을 일궈야 할 것이에요. 하나의 도토리 안에는 수천 그루의 나무가 될 잠재력이 들어있고요. 우리 마음속에는 이루 형용할 수 없이 많은 꿈들이 잠재되어 있다라는 생각이고 보면요. 지금 누가 그리고 무엇이 우리를 막고 있는지 잘 살피어서 여러분들 2018년 무술년 새해에는 저 푸른 창공위로 힘차고 힘찬 날개짓으로 날아오르기를 두 손 모아 기원을 드리면서요. 부처님께서는 쌍요품 제3장 4장에서 수란의행 구인명이요 자대무법 하해선언이라. 어지러운 뜻의 그 행을 따라 어리석음의 구속이 되어 어둠으로 들어가 스스로 대단한 채 하며 법도가 없으면 어떻게 선한 말을 알 수 있으리. 수정의행 계해청명이요 불이트질 민달선언이라. 바른 뜻의 그 행을 따라 맑고 밝음을 깨달아 알며 질투하거나 미워함이 없으면 선한 말을 빨리 알아 이해하게 되리라. 부처님께서는요, 대방광불 화엄경에서 제자들이여, 보살은 큰 시주가 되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되 그 마음이 평등하여 뇌우침과 아낌이 없으며 갚음을 바라지 아니하고 명예를 구하지 아니하며 좋은 곳에 태어나기를 바라지 아니하고 다만 모든 중생을 구호하되 모든 중생을 거두고 배부르고 이롭게 하기 위할 따름이니라 하셨고요. 중화엄경에서는 다섯 가지 계율이라 함은 첫째, 살아있는 목숨을 죽이지 않는 것이요. 둘째, 주지 않는 것을 갖지 않는 것이요. 셋째, 삿된 음행을 하지 않는 것이요. 넷째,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이요. 다섯째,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니 사람이 만일 이 다섯 가지 계율을 잘 지키면 인천의 과를 얻게 될 것이니라 하셨고요. 또한 승지유래에서는요, 개는 훌륭한 뱃사공인지라 능히 나고 죽는 바다를 건네주며 개는 맑고 서늘한 못인지라 모든 번뇌를 씻게 하느니라 하였고요. 열반경에서는요, 개는 모든 착한 법의 사다리이며 또한 모든 착한 법의 뿌리이니 땅의 모든 나무들의 나는 바 바탕이 되는 것과 같느니라 라고 하셨는데요. 부처님께서는 쌍요품 제5장 6장에서 은어원자 미상 무언이요 불운자지의 시도 가종이라. 나를 원망하는 이에게 불만을 갖는다면 원망은 끝내 쉬지 않으리. 성내는 마음을 스스로 버리게 되면 그 도야말로 가히 숭상할 만한 것이요.
불호책피 무자성신이요 여유지차 영멸무아니라. 남의 허물을 책망하기 좋아하지 말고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살피는 일에 힘쓸지어라. 만일 이렇게 깨달아 실천을 하게 되면 근심과 번뇌는 영원히 사라지게 되리라. 또한 대일경에서는 한 생각의 성내는 마음은 마치 불길과 같아서 능히 무량겁의 착한 뿌리를 모두 태우느니라 하였고, 또한 화엄경에서는 보살은 능히 모든 악한 것을 참고 모든 중생에게 마음이 평등해서 움직이고 흔들림이 없으니 비유하면 대지가 능히 모든 것을 받는 것과 같은 것이니라 하였는데요. 우리 불자님들 늘 여여하고 편안한 삶이 되시길 기원드리면서요. 법구경, 법구비유경 제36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